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대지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7가 소재 한강성심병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상업 업무시설과 소규모 공장 등이 혼재한 지역으로 제반 입지 여건은 보통인 편입니다. 본건으로의 제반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며 서측 인근에 지하철 5호선 영등포시장역이 위치하여 대중교통 상황은 비교적 양호한 편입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5148 대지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2가 94-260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07억 9,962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10월 23일이며 청구 금액은 54억 5,152만 2,590원입니다. 대지면적은 161.23제곱미터, 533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86억 3,969만 6천원이며 8월 28일 오전 10시 제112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도시지역, 준주거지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도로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정방형으로 상업용 나지이며 본건 북동측으로 약 6m, 남동측으로 약 4m의 도로에 각각 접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